거기다 치웠나 그 사이에?
치워가면서 놀아야.
축하합니다.
네.
생일 축하합니다.
사랑하는 우리 조카 생일 축하합니다. 와!
Happy birthday.
Say to you, happy birthday to you. 사랑하는 김영미, 아 김정미란다. <laughs> 생일 축하합니다. 와, 소원 하나 빌고.
아이고.
와.
나의 생일이었어?
네.
그랬구만.
불었나?
예.
몰랐네.
부는 걸 못 찍었네.
응? 몰랐어.
나도 몰랐어.
오오오오.
내 생일인지.
오오.
그냥 가는 거야?
좀 있다.
가는 거야?
엄마 이거는 넣으면 돼? 아빠 이거 넣으면 돼요?
아니야, 아니야, 태인아, 그건 넣으면 안 된다.
비닐이라서 그냥 저 쓰레기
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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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모 줘.
이거 넣고 싶어.
그냥 나무 넣어 나무.
누구 싶으면 나, 나무를 줘.
네. 동영상 찍.
넣어, 태인아. 태인이 넣어봐. 던지지 말고 여기서 살짝 집어넣어야지. 태인아, 봐라. 이렇게 옆에다가 딱 걸친 다음에 이렇게 미끄러지듯이. 해봐, 하나 해봐. 그렇지.
이거를 음 이거 뭐 먹, 먹는 것도 너무 좋고
황소개구리 지금은 안 오네.
어딘가 있겠지?
잠자리다.
전다리도 보인다. 어?
날개를
야생국화 여보
어.
향이 엄청 좋아, 야생국화.
어디 보자. 지혜나 여기.
이게 야생국화잖아
아, 향 진짜 좋다. 어, 근데 벌 있을까 봐. 벌이 많다, 근데.
버려 아니야 아니라고 야생국화 냄새 맡아봐봐
벌 맞아요? 어? 아, 냄새.
이게 야생국화야 지인이 냄새 맡아봐봐
나 여기서도. 어, 좋다, 좋아.
지인아, 여기다 코 갖다 대봐봐.
응, 또 갖다 대봐.
냄새 맡아봐.
음, 좋다, 좋아.
음, 좀 더 가까이.
아, 좋아. 음!
아이고, 좋지?
네.
이거 봐, 이거 봐. 이거 갈대, 갈대 봐봐, 갈대. 이야. 낚시, 낚시도 아신다.
여기 낚시 많이 와.
슝
재밌다.
슝 재밌지?
와.
네.
네, 그네 아니에요.
생각보다가 생각보다 재밌지 그지?
네.
네.
슝
허그나 보드그나.
슝. 어 뒤에 뽕나무 있다.
어디가? 아, 이게 뽕나무예요?
그리고 뽕나무 같은데?
음.
어, 뽕나무 맞아.
맞지?
응.
내가 눈이 안 좋아서 걸었을 때 보는 다 감이 있잖아.
뭐 하는 거예요, 근데?